박지성의 충격적인 발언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취재진과 만난 박지성이 기자들의 질문에 거침없이 대답하면서 축구협회와 정몽규, 홍명보를 직접 겨냥했습니다. 축구계에서 박지성의 발언 수위가 상당히 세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정몽규는 국제축구연맹을 등에 업고 대한민국에게 월드컵에 못 나갈 수도 있다라고 협박하며 사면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홍명보는 대표팀의 월드컵 아시아 예선을 볼모로 잡고 감독직에 눌러 앉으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박지성의 충격적인 발언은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조용한 성품의 박지성이 현재 상황에 대해 강력한 발언을 쏟아내면서 이영표와 박주호 등의 입장이 곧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박지성의 발언은 지난번 이정효 감독이 이번에는 얼렁뚱땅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주장한 것과 통하는 발언입니다. 결국 정몽규와 홍명에게 물러나지 않으면 그냥 있지 않겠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박지성의 발언은 최근 문체부의 감사 결과 발표에 대해 축구협회가 황당한 입장문을 밝힌 상황에 상당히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축구협회가 잘못을 인정하거나 시정하지 않고 버티기 작전에 들어간 상황에 박지성의 발언은 상당히 강력한 경고의 신호탄이기 때문입니다. 축구계 일각에서는 정몽규와 홍명보로 대표하는 얼렁뚱땅 부패 권력과 조만간 큰 충돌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정몽규의 삼선 연임 도전이 본격화되면 반대 세력들이 일제히 행동에 돌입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박지성은 오늘 자신이 설립한 재단법인 JS파운데이션의 재능학생 후원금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이 행사엔 박지성을 포함해 차범근, 이영표, 설기현 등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박지성은 벌써 13번째 행사인데 1년 중 가장 행복감을 느끼는 하루인 것 같다며 나 역시 어렸을 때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차범근 전 감독님께 차범근 축구상을 받으며 많은 희망을 꿨다. 자라게 되면 좋은 선수가 되겠다는 희망을 가진 자리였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종료 후 박지성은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최근 대한축구협회를 둘러싼 여러 논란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몽규의 축구협회를 겨냥해서 축구협회가 신뢰를 잃었다. 신뢰감을 어떻게 회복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갈지 확실히 매듭짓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박지성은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다. 결국 어떻게 이 문제가 끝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 생각한다. 결과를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현재는 문제 해결이 하나도 되지 않았고 앞으로 정몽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축구협회가 달라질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최근 정몽규가 국제축구연맹을 이용해서 협박을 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국제축구연맹이나 아시아축구연맹이 할 수 있는 건 솔직히 아무것도 없다며 그들은 당연히 이 사안에 관여하고 싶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 결국 우리가 자체적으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지성의 발언은 하나하나가 매우 직접적이고 강력한 표현들입니다. 신뢰회복, 올바른 방향, 달라진 것이 없다, 지켜보겠다, 자체적으로 문제를 해결해라는 표현이 예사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박지성이 가장 먼저 강력한 발언을 하면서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비판하면서 대충돌의 신호탄을 올라간 상황입니다. 최근 초강력 발언을 한 이정효 광주FC 감독도 그냥 이대로 정몽규가 홍명보가 버티고 있는 상황을 그냥 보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라도 박지성의 발언에 힘을 보탤 것입니다. 김판곤 감독은 지난 9월 27일 기자회견에서 크게 흥분하면서 월드컵에 못 나가면 누가 책임질 건가라며 홍명보 감독에게 면박을 주고 힘을 빼고 팀을 와해시키지 말라고 지적했습니다. 김판곤의 발언이 나오자마자 이정효 감독은 충격적인 발언으로 김판곤에게 질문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월드컵 나가서 뭐하냐는 질문은 헤드라인 제목으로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당시 이정효 광주FC 감독은 취재진과 만나 하고 싶은 말이 많다라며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이 감독은 개인적인 생각은 월드컵 출전 유무는 중요하지 않다면서 이렇게 월드컵을 나가서 뭐하냐고 반문했습니다. 먼저 일의 우선순위를 따지면 월드컵 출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지적입니다. 사실상 전날에 김판곤 감독이 월드컵에 못 나가면 누가 책임질 거냐며 홍명보 감독 옹호로 해석되는 발언을 한 것에 대해 직격탄을 날린 것입니다. 특히 이정효 감독은 얼렁뚱땅 넘어가면 안 된다며 이참에 다 뜯어고쳤으면 좋겠다며 칼을 꺼냈으면 뭐라도 베어야 한다. 우리나라 조직이 다 그렇지 않냐며 일은 윗사람들이 만들고 수습을 항상 아랫사람들이 한다고 축협의 근본적 쇄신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월드컵 나가는 것 자체가 목표인가, 우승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며 그러려면 이번에 정확하고 확실하게 쇄신을 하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얼렁뚱땅 넘어가면 시간이 흘러 또 잊힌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결국 정상적으로 해야 진짜 월드컵에 나가는 것이 되고 우승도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결과도 절대 좋을 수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박지성은 한국 축구를 위해 할 수 있는 역할을 묻는 질문에 결국 축구협회도 행정 일을 하는 것이다. 결국 그 일을 잘하고 정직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해외에 나가서 쌓았던 경험들이 도움될 부분이 있다면 기꺼이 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고 대답했습니다. 한국 축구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나의 능력도 능력이지만 환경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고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개인의 의욕과 욕심대로 나서는 것보다 함께 일할 수 있는 공정하고 신뢰받는 축구행정 시스템 환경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현재 축구협회의 행정 환경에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것이라는 의사를 간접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박지성은 지난 2014년 현역 은퇴 후 축구행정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박지성은 2014년 현역 은퇴 선언 후 2016년 9월 영국 레스터의 드몽포르 대학교에서 국제축구연맹 마스터코스 과정에 입학, 1년 만에 모든 과정을 마쳤습니다. 박지성은 2017년 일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한국과 아시아 축구의 발전에 도움을 주고 싶다는 꿈을 위해 행정가의 길을 걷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박지성은 2015년에는 아시아 축구연맹 사회공헌위원회 위원, 2017년에는 대한축구협회에서 유스전략본부장, 2021년에는 전북의 구단 총괄 보좌역인 어드바이저로 부임했고 2022년부터는 테크니컬 디렉터로 활동했습니다. 2023년에는 아시아축구연맹으로부터 2027년까지 4년 동안 활동할 프로축구 태스크포스 위원장직에 선임되었습니다. 오늘 박지성은 손흥민의 1년 연장 옵션 발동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분명한 건 손흥민이 그동안 보여준 모습들은 많은 사람들을 기쁘고 행복하게 만들어줬다. 무슨 결정을 내리더라도 나뿐만 아니라 모든 팬들이 충분히 존중하고 따를 준비가 됐다고 생각한다. 본인이 행복하게 축구를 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 손흥민이 어디를 가든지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지지하고 힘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손흥민에게 항상 행복하라고 위로한 것입니다. 양민혁에 대해서는 이미 능력이 있기 때문에 토트넘에서 영입을 결정한 것이다. 실력으로야 검증할 필요는 없겠지만 현지에서 어떻게 소통하고 영국 축구를 빨리 받아들이느냐의 문제다. 결국 경기장에서 본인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결국 박지성의 발언은 한국 축구의 근본적 문제를 직시하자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그의 소신 있고 날카로운 발언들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 한국 축구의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열망의 표현입니다. 정몽규와 홍명보를 중심으로 한 축구협회의 구태가 계속된다면 축구 팬들과 함께 일어설 또 다른 목소리들이 더해질 것입니다. 박지성의 신호탄은 축구 행정의 개혁을 향한 첫걸음이 될 것이며 한국 축구가 나아갈 바른 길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차분하고 점잖아 보이는 성품의 박지성의 발언은 아주 날카롭고 무섭습니다. 정몽규와 홍명보가 야비한 태도로 갈아 뭉개려는 상황이지만 박지성이 쏘아올린 신호탄은 큰 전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